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편지 설교를 듣기 전에 먼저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수고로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전도를 하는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한일서 4장 7에서 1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입니다. 그 시작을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입니다. 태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은 이것이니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누구보다 태초에 있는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씀을 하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유대교인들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모르는 것은 어쩌면 지극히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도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주님이 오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생명을 얻는 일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고 그것을 요한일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아담도 죽어서 흙으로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 역시 죽어서 그 열조에게로 돌아갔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생입니다. 우리는 정말 허무한 인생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인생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 일을 누구를 통해서 나타내시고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시고 있고 그분은 이 세상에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고 오신 그러니까 피조물의 형체를 입고 오신 독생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종교입니다. 아니, 이 세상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느 종교를 막론하고 인생이 죽으면 그 신체가 영원한 생명을 얻음으로 해서 그 신체가 인생의 철학에 따라 영으로 변해서 그 신체의 형상으로 내세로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철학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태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말씀을 하고 있고 이 생명은 우리 신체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체는 창세 이후에 태어난 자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생명은 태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라고 비교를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체가 영으로 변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철학이고 이방의 종교의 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 역시 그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는 말씀을 하고 있지 않고 죽어 그 열조에게 돌아갔더라고 흙으로 돌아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알아야 합니다. 영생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너무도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하는 니고데모에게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을 하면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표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성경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해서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아서 거듭나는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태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거듭나야 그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인생들에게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게 하심으로 해서 믿음으로 역사를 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은 표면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무엇을 믿는지를 모르고 그저 종교인들과 같이 맹목적으로 믿는다고 하고 있고 그것이 샤머니즘이 되고 있고 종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의 철학으로는 이 사랑이 무엇인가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인생들은 자기들이 철학으로 아는 사랑을 이야기를 하게 되어 있고 성경 역시 그렇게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인생의 철학적 한계라는 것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사랑입니다. 우리가 독수리 같은 새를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그 생활 습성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같이 태어난 형제 중에서도 강한 자가 이기고 부모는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새끼입니다. 알에서 두 마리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형제 중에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죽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더라도 부모는 거기에 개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형제 중에 먼저 태어나고 강한 새끼가 약한 새끼를 죽이고 부모가 구해오는 먹이를 독차지하더라도 어미 독수리나 맹금류는 그것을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인간 세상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너무도 큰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그것을 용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독수리의 부모가 하는 일을 보고 인생의 철학으로 그것을 판단을 한다고 하면 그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피조물과 피조물의 세상에서도 그렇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우리 성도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들인 이 사랑도 그저 자기들의 철학으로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독수리의 부모의 사랑을 이해할 수 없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더하다는 것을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성경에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아는 것으로 자기 철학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자기 철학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라는 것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저 인생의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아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종교인들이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보고 자기들의 철학을 가지고 사랑을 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과 같이 나타내려고 하고 있고 그것이 악한 일이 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도 요한입니다. 먼저 4장 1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아마도 이방의 종교인들 중에서는 이 말씀을 바로 해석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하는 것은 4장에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면 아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하고 사랑이 무엇인가를 알려면 먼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믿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나타내신 하나님이심을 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방의 종교인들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지 않아서 그가 누구신지를 알 수 없으니까 삼위일체는 성경에서도 증거를 하지 않는 것을 자기들이 감동을 받는다는 무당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시인하는 영입니다. 이 시인을 하는 것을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성도만이 아는 일을 요한복음 17장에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방의 종교인들은 자기들이 믿는 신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그저 믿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성도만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인생들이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하고 나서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 사도 요한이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자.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믿는 우리 성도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우리 인생의 형체를 입고 오신 목적이 바로 사랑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이 바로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사랑한 것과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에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을 나타내 보여주셨고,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아 믿음으로 역사를 해서 주님과 같이 생명을 얻은 자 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사랑하신 일입니다. 그것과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우리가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은 자 되고 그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이 사랑하신 일이고, 그것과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밥을 한 끼 줍니다. 제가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의 철학에 따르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의 그 사랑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밥 한 끼를 먹어서 배가 부를 수 있지만 영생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입니다. 물론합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는 표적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말씀 그대로 우리가 영생을 얻는 일에 있어서 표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고 그래서 주님께서는 단 한 번 그 표적을 나타내시고 더 이상의 표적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설명입니다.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 종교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설교 때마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무엇인가 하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하는 일을 이루셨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에서 서로 사랑하자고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서 영생을 얻게 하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사랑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1에서 6절까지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나타내신 독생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성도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육체로 오신 일을 믿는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다는 말씀은 죽으시지 않아도 되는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죽는 것 역시 잘못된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가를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무엇이라는 것을 우리 인생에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나타내 주셨다는 말씀을 하고 있고 하나님은 의인이시고 죽으실 이유가 없지만 우리에게 사랑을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죽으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렇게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육체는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3일 만에 영으로 그러니까 태초에 있는 생명으로 부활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심으로 해서 우리도 믿음으로 역사를 해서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을 수 있고 그 사랑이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입니다. 불교인도 사랑을 하고 있고 유대교인들도 사랑을 하고 있고 이 시대 종교인들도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기본적으로 인류애를 가지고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 사랑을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하나님에게서 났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일을 주님께서 나타내 주셨고 그 사랑이 하나님에게서 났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종교인들은 그 말씀을 저기들의 건물의 교회에 크게 걸어놓고 자기들이 불교인과 같이 사랑을 하는 것으로 자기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피조물들이 그러니까 헛것 같고 지나가는 그림자 같은 인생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는 일이 하나님에게서 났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을 하면서 자기들이 불교인들과 같이 하는 사랑을 종교에서 나타내고 있고 그런 것으로 자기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지를 않으면 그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초등학생과 같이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불교인들과 같이 육체로 사랑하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인생의 철학으로 하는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초등학생과 같이 이런 일을 일일이 설명을 해서 말씀을 해야 한다는 것이 너무도 안타깝기만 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사랑을 알고 우리도 이와 같이 사랑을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사랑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문자를 인생의 철학으로 아는 것으로 크게 교회에 걸어놓는 것으로 자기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이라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행위는 도리어 사랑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는 인생의 철학에 따르는 사랑이고 그런 그들에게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3절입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그리고 장기려 박사가 사랑이 없이 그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장기려 박사입니다. 인생의 철학으로 그를 보고 사랑이 없이 그 일을 했다고 한다고 그 사람이 도리어 욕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성경의 문자를 아는 것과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참으로 이상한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는 정말 사랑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병을 고쳐줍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를 위해서 평생을 봉사합니다. 그것을 아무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같은 보통의 사람은 감히 엄두도 못 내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인들이 이 사람들을 그리고 욥과 같은 사람을 보고 이웃을 사랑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입니다. 우리 인생에 대해서 주의 형제 야고보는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의 개념에서 보면 우리 인생이 비록 80년을 산다고 해도 겨우 1초 정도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런 인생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은 바로 영생을 얻게 하는 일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의인으로서 죽지 않아도 되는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3일 만에 영으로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셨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길을 보고 믿음으로 역사를 해서 우리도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은 자 되고 그것을 사도 바울이 너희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입니다. 주님께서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영생을 얻게 하는 일이 사랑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철학으로는 테레사 수녀와 장기려 박사가 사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서 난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이고 그런 성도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교회 안에서 영생을 얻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일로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얼마든지 세상 사람도 하고 있습니다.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고 복음을 전해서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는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정의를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입니다. 인생의 철학으로 이야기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가페, 러브, 필레오, 스테르고, 에라오, 아가파오 등의 헬라어를 아는 것으로 인생의 철학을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이 세상 초등학문에 불과하다는 것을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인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고 하나님이 나타내 주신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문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을 보고 그저 인생의 철학으로 사랑에 대해서 변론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인생의 초등학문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나게 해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의 일을 이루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셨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속의 일이 무엇인가 하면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살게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요한복음에서 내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체를 살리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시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살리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도 역시 같은 말씀을 하고 있고 골로새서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같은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누구인가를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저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조에서 보면 우리 육체는 죽은 자이고 생명의 빛을 비춰주심으로 해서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은 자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사랑입니다. 바로 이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교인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을 하면서도 그 사랑을 모르니까 자기들이 불교인들과 같이 육체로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자랑하면서 마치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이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과 같이 말을 하고 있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입니다. 내리 사랑이라는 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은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성경을 보아도 이내리 사랑이라는 말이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르쳐 주고 있고 사도 요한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초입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우리 성도는 충분히 깨닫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정의를 해주고 있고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고 결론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 죄인이 그냥 죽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그냥 죽을 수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인생이 죽는 것을 너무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니, 아무 생각도 없이 사람이 죽는가 보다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문자를 아는 것으로 그렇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인은 죄 값을 갚아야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인이 그냥 죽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죽을 수 있게 되었고 또 주님께서 태초에 있는 생명으로 부활하심으로 해서 우리 역시 생명을 얻은 자 되었습니다. 우리 죄입니다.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는 일도 그리고 우리가 죽을 수 있는 일도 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이루어졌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입니다. 그보다 더 큰 사랑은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신 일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죽지 않았다면 우리 인생은 죽을 수 없습니다. 만약 죽지 않는다면 이 지구는 이미 지옥과 같이 변하고 말았다는 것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입니다. 이 세상에 화목제물로 오신 일입니다. 죄인을 대신해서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됨으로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그 단어를 히브리어로 그리고 헬라어로 모든 단어를 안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종교인들은 사랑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저 성경에서 그 단어를 아는 것으로 인생의 철학에 따라 사랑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성도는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그리고 그 사랑이 무엇인가를 알아 믿음으로 역사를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는 종교에서 말을 하는 삼위일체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증거를 하는 그대로 그분은 이 세상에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고 오신 독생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는 일을 이루셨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는 일을 믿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우리 신체가 아니라 태초에 있는 생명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우리 인생의 죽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죄인은 1만 달란트 빚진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는 죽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모든 사람이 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이 일을 증거를 받아 믿음으로 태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 되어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얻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